일부를 면담 가자고?
베베이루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 씨발 면퀴들 존나 많아졌네.
형님들 암센세 아스엘 십육 강 진출 vs 혜로로.
아씨. 그러면은 우리 이러자. 어, 면, 면퀴들 존나 많아졌으니까 면담 짧게 하고,
베베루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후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지금 면담 필요한 사람 면담 아무나 들어오라고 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가 반갑죠?
당신이요.
제발 총장님한테 예의 좀 지키세요.
로디 구십일님 별풍 구름이 말고는 면담 어지럽다 이응지으.
다시 나 다시 나갔다 오세요.
음.
다시 나갔다 오라고요. 똥 마려워요?
어 안녕하세요 소장님.
예, 반갑습니다. 소연씨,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네.
안 좋은 날이에요?
오늘?
예.
음 오늘 좋은 날.
왜요?
윤이 삼 등한 날.
그게 왜 좋지? 원래는 내 빌드만 썼으면 지금 결승 간 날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뭐 삼 등으로 만족해요?
아니요. 제가 그릇이 안 돼서 총장님의 빌드를 담을 그릇이 안 돼서
베베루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간장
윤희 허니쇼
제가 더 큰 사람이 되겠
종지 그릇이네 진짜.
시작했습니다.
정소윤씨 삼 등으로 좋아하는 거 보면은 진짜 딱 김성대과야.
착석해주세요.
어? 평생 우승 못한다니까? 그런 거에 만족하면?
제가 올해 안에 우승 못하면 진짜 대머리 깎을게요.
지금 김성대 저격한 겁니까?
아니요. <laughs>
<laughs> 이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은 절대 자만해서는 안 돼요. 늑대체린이 육 티어 때 지가 잘하는 줄 알고 쌉자만 하다가 지금 육 개월 동안 계속 쳇바퀴 도는 것처럼 스타크래프트는 자만한 순간 멈추고 끝이에요.
Oh shit.
그냥 결론적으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야 돼요. 당신도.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우리 처음 만난 그날처럼 돌아가겠습니다. 김윤환 씨.
뭔가 단어 선택이 <laughs> 잘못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하, 아무튼 저는 정소윤 씨 평소에는 참 좋은데,
어디가 좋은데?
아, 소윤 씨 그냥 그, 학, 그 뭐라고 해, 그 위치, 그 위치에서 좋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 러아도 잘 가르쳐주고 멘탈 관리도 잘 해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본인 게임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건 참 좋은데, 또 이번 시즌 러아씨랑 이렇게 또 배정이 될 것 같은데, 러아씨를 처음부터 계속 보게 된 이유, 그다음 보게 된 원인, 왜 러아만 봐주고 있는 건지, 아니면 러아한테 뒷돈을 받은 건지, 뭐 이런 의혹들이 좀 있어요.
그 위치? 네. 저 <laughs>
도대체 왜 러아한테만 봐줘? 제가 러아만 봐주라고 이런 말도 한 적 없고 그냥 프리로로 내버려 뒀잖아요.
아니야.
이유는 뭐예요?
지금 프리로 왔다 갔다 지금 하이에나 마냥 그냥 애들한테 도움이 될 어떻게 하면 저기가 있을까 하고 맨날 맨날 보는데 로아가 저를 가장 신뢰하는 눈빛 그러면서 저한테 다정했고 따뜻했고 저를 잘 따르고 그래서
네. 네. 나머지들은 딱 그럼 차갑게 굴었나요? 굉장히?
상대적으로 로아는
상대적으로 누가 제일 차갑게 대했나요? 그것만 얘기해주세요.
헤로로.
아, 나였으면 했는데. 또 헤로 다음에.
아니야. 김윤환 눈빛 따뜻한 거 알아요.
아니야, 헤로 말고 그 다음에.
그다음에 헤로로.
그 다음, 아니, 그러니까 헤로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헤로로밖에 없다는 거야?
헤로로 텃 헤로로 텃세 부렸어요.
아, 헤로로가 텃세를 부렸다? 혼쭐을 내줘야겠네 이거. 왜 사, 팀원이 왔으면은 좀 따뜻하게 대해주고 서로 얘기도 많이 하면서 방향성을 잡아 나가야 되는데 텃세를 부렸어?
네. 언니 무서운 줄 모르고 계속 무섭게 하고.
참나 이거 참. 소윤씨,
네.
그럴만한 했으니까 했겠지. 근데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아니 뭔 소리예요 그게. 통장님.
예.
헤로로랑 저랑 물에 빠지면 누구한테 튜브 주실 거죠?
저는 글쎄요, 일단 나한테 물이 튀는 게 없나 있나 확실하게 보고 없나? 오케이 도망가자 요런 느낌으로 그냥 제 갈 길 갈 것 같습니다.
아니 사람이 빠졌는데 도망간다고 물 튀긴다고 도망간다고요?
<laughs>
아니 통장님.
수영 잘할 것 같은데요? 근데 가만히 있어도 뜨는 스타일이죠. 약간 그래 보여서 제가 이제 똥 던진 거.
또 가라앉 누가 봐도 가라앉는 스타일이에요.
아니야, 가만히 있으면 뜬다니까.
지옥.
이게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파닥파닥 돼서 떨어지는 거지.
그냥 바닥
가만히 있어. 나는 그냥 살았다.
뭔 소리야.
나는 살았다.
부피를 봐봐.
나는 살았다.
바닥 찍는 스타일이야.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돼. 딱 그 십 초만 바닷물 먹으면서 난 살았다 하고 가만히 있으면 뜬다니까.
아니 십 초면은 밑바닥 찍고 올라온다니까 띠용 하면서. 안 돼, 안 돼.
수영할 줄 몰라요?
구해 줘야 돼 나는.
수영할 줄 몰라요?
몰라요. 헤로로는 거의 물개야 물개. 아니
<laughs> 그걸 어떻게 알아요, 소윤씨가?
그럼 날 구한다고 하면 되지 김윤환.
아니, 그럴 리는 없고 옆에 풍뎅이 새끼 있으면 제가 발로 차서 밀어 넣어줄 테니까 그 새끼 잡고 올라오세요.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항상 풍뎅이가 옆에 있을 거니까.
상그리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하루에 면, 면담 두 명입니다. 최대 여러분들. 아스타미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이, 먹방 비제이.
예, 절, 절 부르셨습니까?
먹방 비제이. 먹방 비제이. 징계위원회 열겠습니다.
에? 왜요?
우리 그때 모여서 연습할 때 애들 연습하는 거 빌드 다 보면서 본인도 할 수 있게끔 준비돼 있습니까 지금?
네. 네? 음, 빌, 빌드요?
그때 우리 준비했었던 빌드 아다리 다 보면서 뒤에서 보면서 열심히 했나요? 아니면 열심히 시켜서 먹기만 했나요?
아니, 저는 ladder 했습니다, 옆에서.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니, 아니, 저는 선수들이,
자, 그러면은 오세블리 빌드 아다리부터 얘기하세요.
저는 세블리 언니,
오세블리 빌드 아다리 얘기하시라고요. 빨리 뒤에서 봤다고 했으니까 얘기하세요.
아니, 봤다고 안 했어요. 저, 아니, 근데 그때 막 빌드 뭐 한다고는 대충 들었는데, 바뀌,
그럼 아는 사람 빌드 아무 하나만 얘기해보세요. 빌드 아다리.
그, 란란 언니, 일단 오버풀로 스타트를 합니다.
오버플레이야! 십이 옆투였어.
아니야?
이씨.
아, 죄송해요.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오프 교육 하는데 왜 먹으면서 애들 연습하는데 옆에서 계속 먹는 냄새만 풍기면서 먹고만 있냐고요.
저 먹는 냄새만 안 풍겼습니다.
너가 계속 치킨, 떡볶이, 그 뭐야 참치덮밥 이런 거 시켜 먹으면서 냄새를 풍기면서 연습 분위기 방해했어요, 안 했어요?
저 치킨, 떡볶이, 참치덮밥 먹어본 적 없습니다. 거기서 저는 소떡소떡
구라치지 마, 다 먹었잖아. 너 그때 메뉴 몇 개 시켜 먹었어?
소떡소떡이랑 피카츄 돈가스랑 그리고 돈코, 돈코츠 미스라면 이거밖에 안 먹었습니다. 저는.
구라치지 마. 애들 남기고 싹 다 먹으면서 헤헤헤 했잖아.
아, 아니 그거는 남겼으니까 물어보길래 먹는다고 한 거죠. 아, 남기면 안,
그럼 너가 소, 네 손수 시킨 건 세 개밖에 안 된다고? 이거 나랑 내기 해보자는 거야?
아니 손수 시킨 거 얼음 박사랑 이런 거 음료수는 제외해서 그렇게밖에 안 먹었습니다.
얼음 박사 몇 통?
얼음 박사 세 통 먹었습니다.
그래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구라치지 마! 네 통이잖아!
어빠 일 분 풍류만개.
아, 뭐 내
근데 남순 소개팅은 뭔 말이야, 대체?
아니, 남순 형이 이제 지인 한 명씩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소개팅을 하래.
어, 어, 응, 응. 그러니까 너랑 너랑 나랑 소개팅을 하는 거야?
혹시 남순 형이랑 소개팅, 아니, 남순 형이랑. 누나가 남순 형이랑.
아, 아, 이사장이 지금 교수랑 이게 상대로 자기 소개팅 할 여자를 찾아와라 이런 거야?
어, 지금 갑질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뭐, 누나가 한번 이제 생각해 줄 수 있나 해서 이렇게 한 거지.
응,
만나는 거지. 아까 그리고 보니까 솜사탕 그거 추는 거 봤거든?
응.
그거, 그러니까 이상형 하는 거? 남순 형이?
어.
근데 누나 이쁘다고 좋아하더라고.
아, 이쁘시긴 해. 나 가차 나는 진짜 감성분들이 이쁘긴 한 것 같아 진짜. 근데 춤은 정말 더럽게 못 추시네.
어, 약간 진지한 약간 그런 걸 하나 봐. 약간 외로워서 요새.
아, 그래? 응. 알겠어. 그러면 차차 또 우리 카톡을 하면서 비방으로 얘기해보자.
어, 알았어. 고마워. 그러면, 고마워.
아, 어, 알겠어.
어,
수고.
수고, 수고.
뭐야, 다 어디 갔어? 여보세요?
네, 추억이 그지, 추억이 추억으로 하는 그런 게 있지.
여보세요?
뭐야?
선생님 왜 여기 혼자 계세요?
내 방이니까 내가 혼자 있지 왜요?
아니, 그냥 잠시 들려봤어요. 혼자 계시길래.
음,
근데 저 소개팅 할 수도 있어요.
잘 됐네요. 누구랑 합니까? 누구랑 하니까 어디 엔에스유 얘기 맞나요? 올라오던데 엔에스유랑 하는 거예요?
어, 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 남수님인 것 같기도 해요.
엔에스유라 그러면은 누구 있죠? 엔에스유에?
로로야.
아니, 센세 남수님이라니까요. 왜 자꾸 이상한 다른 사람들을 얘기해요.
남손님은 그냥 그거겠지. 주최자겠지. 바보야. 컨, 컨텐츠 진행하는 주최자겠지.
아니, 진짜 남수님이랑 하는 거라니까요?
응, 알겠어. 아,
아, 선생님, 그 약간 목소리 왜 이렇게 삐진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세요?
하지마, 소개.
나 전혀 안 삐졌는데 로로야?
밍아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일도 삐지지
소시보시랍니다 형님.
왜, 알겠어!
않았어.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얘기하세요.
일도 삐지지 않았어, 로로야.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어떻게 그래서 하지 말까요, 그냥?
아니, 꼭 해. 무슨 일 있어도 해. 그날 스케줄 풀로 쫙 빼. 앞뒤로 쫙 빼고 그거에 올인해.
그때, 그때 만약에 감성 스케줄이 있으면요?
어, 감성 스케줄 다 취소해줄게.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알겠어? <laughs> 그거에만 몰두하도록. 알겠어?
그럼 아마 한 달 뒤로 정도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미스타토리 팔십팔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 소개팅을. 어떤 또 대학 대전이 <laughs> 생길 수 있으니까 제가 절대로 거절 못하는 날로 제가, 아니, 그러니까 거절할 수 있는 날로 해보도록 해요.
한 저 정도 하면 좀 삐진 척 질투하는 척 좀 해주세요. 인기각이라도 뽑.
로로 화이팅. 이번에 화이팅 해서 한번 진실되게 한번 가보자고.
뭘 진실되게 가봐요.
<laughs> 아니 뭐, 아니 뭐가 됐든, 아니 그러니까 이제 방송인을 진실되게 잘 열심히 해보자 이거죠 앞으로.
뭘 진실되게 가냐고요.
예.
알겠어. 하지 말란 얘기인가요?
아니요, 무조건 하란 얘기해요 제발.
베베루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형님 이 정도면 노처녀 결혼 보내기 콘텐츠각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센세 쉬세요.
어, 화이팅.
네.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로로 미용실도 잡아줘.
<laughs> 미용실. 아, 개웃기네. 아.